안녕하십니까. 프롤로의원의 정재욱입니다. 오늘은 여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죠. 종아리 알, 종아리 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분은 다리가 엄청 근육이 두껍죠? 여기에 중요한 근육 중에 하나인 비복근입니다. 비복근이 너무 과도하게 운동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타고나길 유전적으로 두꺼운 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대부분 중요한 종아리 알의 원인입니다. 그러면 종아리 알을 치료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여러 가지 치료가 있습니다. 흔하게 제일 많이 하는 게 종아리 알 근육을 줄여주는 보톡스라는 걸 합니다. 네, 보톡스는 아시다시피 맞아도 삼 개월에서 한 사 개월 정도 효과가 있다가 다시 알이 커지죠. 물론 반복하시다 보면 근육이 줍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보톡스라는 걸 고용량을 쓰다 보니까 보톡스에 대한 내성도 생기고 그것만으로는 효과가 이렇게 썩 영구적이지도 않고 주사 맞는 것도 아프고 이러니까 다른 방법들을 찾게 되시는데 인터넷을 서치해 보시면 이런 게 나옵니다. 쫑알 주사. 종아리의 알을 줄여주는 주사라는 뜻이고요. 보톡스와 지방 분해 주사를 믹스해서 만든 주사들입니다. 이런 걸로 유명한 병원들이 많죠. 이런 것도 종아리 알을 줄여주는 주사입니다. 사실은 현대의학에서 종아리의 알, 근육을 줄여주는 주사 중에 혹은 시술 중에 제일 효과가 좋다고 알려진 것은 종아리 퇴축술입니다. 종아리 퇴축술이라는 거는 근육으로 가는 종아리의 신경, 주로 비복신경인데요. 거기에서 운동신경 가지를 찾아서 고주파로 그 부위를 영구적으로 태워버리는 겁니다. 근육의 기능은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사이즈만 줄여야 되기 때문에 정교한 테크닉이 필요하고 전문가의 치료가 필요합니다. 생각보다 비복근의 근육이 별로 발달하지 않았고, 그런데 나는 자꾸 다리가 부어. 그런데 아침과 저녁이 달라. 예를 들면 아침에는 다리가 탁 가라앉았다가 하루 종일 일하고 주로 서서 일하거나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이 다리가 두꺼워져. 그리고 아침 되면 다시 가라앉아. 이거는 근육의 문제가 아니죠. 그런 거는 어, 다른 원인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하지정맥의 고장입니다. 하지정맥이라는 거는 혈관이 이렇게 막 튀어나온 걸로 많이 오인을 하시는데, 그것도 물론 하지정맥의 아주 중요한 이유이긴 합니다만, 하지정맥은 사실은 혈관이 역류되는 걸 말합니다. 역류라는 거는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고속도로는 상행선이 있고 하행선이 있죠. 하행선은 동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가 내려옵니다. 다음 상행선은 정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 일상생활에서 고속도로는 올라가다가 뭐 제가 내려가고 싶으면 내려가고 마음대로 해도 되지만, 어, 정맥과 동맥의 관계에서는 내려오면 끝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끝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중간에 내려오거나 어, 유턴을 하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마치 유턴을 하듯이 피가 내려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정맥의 부전이라고 하고요. 그러면 자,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게 혈관인데 이쪽에서 피가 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원래 올라가야 되는데 다시 내려옵니다. 역류가 되면 이 혈관은 뭔가 확장이 되겠죠. 확장되기 전에는 뭔가 부은 느낌이 있고 무거운 느낌이 있고, 그 다음 알이 뭔가 배긴 것 같고, 심한 경우엔 종아리 쥐가 나는 것 같고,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종아리 알에 흔한 이유는 근육의 비대이지만 알은 별로 없는데 자꾸 붓고 뭔가 딱딱해지고 불편한데 또 오후 되면 빠지고 뭐 이렇게 상황이 변한다. 그리고 쥐가 자꾸 난다. 근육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혈관의 문제일 확률, 특히 하지정맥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걸 진단하기 위해서는 어, 겉으로 봐서 근육도 별로 발달 안 돼 있는데 나는 다리 두께가 왔다 갔다 해. 그리고 자꾸 쥐가 나. 그럴 때 제일 확실한 검사는 초음파입니다. 초음파는 이와 같이 위로 올라가는 플로우를 잡은 다음에 역류가 되는 것을 초음파로 잡아내는 거죠. 반칸 이상의 역류가 있으면 역류가 있다고 합니다. 정맥은 여러 군데가 있기 때문에 앞뒤로 다 샅샅이 뒤져봐야 되고, 만약에 환자분이 역류가 확실히 발견이 된다면 이를 치료하셔야 됩니다. 하지 정맥의 치료는 일단 수술적인 치료는 일반적으로 혈관이 튀어나와 있고 볼록볼록한 것을 제거하기 위한 목적으로 많이 합니다. 장점은 보험이 된다는 거죠. 단점은 약간의 흉터가 남을 수 있고 완전한 제거가 조금 어려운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시술과 주사는 결국은 혈관을 막는 치료인데 어떤 위치에 따라서 시술과 주사로 나뉩니다. 시술은 조금 표재정맥과 깊은 정맥이 만나는 곳 위치에 있는, 그리고 혈관 사이즈가 비교적 크고 역류량이 많을 때 사용을 합니다. 열을 이용한 레이저나 고주파, 특수한 물질을 이용한 베나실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요. 혈관 경화 주사는 이제 깊은 정맥과 조금 떨어져 있고 약간 원위부 쪽에 있는 혈관들, 그리고 혈관 사이즈가 좀 작을 때, 그리고 혈관의 플로우가 좀 적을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압박 스타킹 방법이 있고요. 종아리 펌핑 운동이 있고요. 약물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약의 그 기전은 혈관을 수축시켜서 피가 아래로 좀 덜 내려오게끔 하는 원리로 하는 거고요. 압박 스타킹은 스타킹을 꽉 조여줘서 역시 피가 아래로 덜 내려오게끔 해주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펌핑 운동은 근육을 사용하면 피가 역류되는 걸 줄여주고 위쪽으로 고속도로 하-, 상행선을 따라서 올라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펌핑 운동도 역시 도움이 되는 치료입니다. 이건 스타킹이고요. 이렇게 무릎까지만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뭐 발목을 다 덮는 경우도 있고 발목을 덜 덮는 경우도 있고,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고, 환자분들이 보통 자기의 그 선호도에 맞춰서 스타킹을 사이즈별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보통 육 개월에 네 개까지 보험이 됩니다. 혈관경화 주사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원위부의 혈관, 깊은 정맥과 떨어져 있는 혈관, 그런데 역류는 있고 역류량이 아주 많지는 않, 역류 속도가 아주 많지는 않을 때 보통 사용을 하고요. 초음파 유도하에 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그 초음파를 통해서 혈관 안에 약을 집어넣으면 혈관 안에 폐쇄가 일어나서 혈관이 막히는 원리로 치료를 하는 건데요. 주사이기 때문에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사실은 부작용이라고 해야 될까요? 혈관의 재개통, 영어로는 recanalization이라고 하는데, 혈관을 막았다고 생각했는데 한 달 정도 지냈더니 다시 그 부위가 역류가 다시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뭐 드물긴 하지만 주사 맞은 부위에 점처럼 피부 색소 침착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혈전이라고 그래서 혈관이 조금 적당히 막혀야 되는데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아프고 빨개지고 누르면 뭔가 혹 같은 게 만져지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일 큰 문제인 recanalization이라는 것이 어떤 원리인지 설명을 드리면, 그래서 이게 혈관이 막혔는데, 막혔다고 생각했는데 이 안에서 어떤 과정이 일어나는 과정 가운데 그 가운데만 다시 뚫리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역류가 생기겠죠. 대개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혈관 경화 주사를 맞은 다음에는 많이 걷는 게 좋고, 두 번째는 압박을 해주는 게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종아리의 알, 종아리의 부종, 종아리의 통증, 종아리의 쥐남 이런 거에 대한 중요한 어, 이유들 그리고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